우블리가 쓴 삐뚤빼뚤 한글 손편지 보고 눈물 뚝뚝 흘린 추자현. 우블리 우효광의 사랑 가득 담긴 손편지를 보고 감동한 추자현이 쉴 새 없이 눈물을 흘렸다. 지난 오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이 너는 내 운명에서는 사랑하는 마누라 추자현 생일을 맞아 깜짝 이벤트를 해주는 우효광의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우효광은 추자현 몰래 꽃다발과 딸기가 콕콕 박힌 초코 케이크를 준비했다. 이어 그는 생일 축하해라는 어눌한 한국어와 함께 서프라이즈를 펼쳐 추자현을 기쁘게 했다. 초에 불을 붙이고 파티를 시작하려는 찰나 우효광은 직접 한글로 쓴 편지를 공개하며 사랑꾼 면모를 뽐냈다. 손편지와 더불어 한 줄 한 줄 추자현에게 편지를 읽어주는 우블리의 모습은 시청자들을 감동시켰다. 중간에 예순이야, 예술이야라며 다소 엉뚱한 우효광의 말에 추자현은 쉽사리 편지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다. 하지만 편지를 확인한 추자현은 이 말이 일순이라는 뜻을 알고는 감동에 젖어들었다. 그러면서 삐뚤삐뚤 초등학생 글씨지만 한자씩 정성이 가득 담긴 우효광의 편지에 고마움과 기쁨의 눈물을 쏟아냈다. 추자현은 소박하지만 그 어떤 선물보다도 사랑이 느껴지는 남편의 편지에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던 것. 닦아도 계속 터져 나오는 추자현의 눈물에 우효광은 내 생일에 선물 주지 말라며 장난스럽게 아내를 웃음 짓게 만들었다. 처음으로 셋이 맞이하는 생일이네라고 말한 우효광은 뱃속에 있는 아이 바다에게도 엄마의 생일을 알려주었다. 그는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아내를 바라보며 행복해라고 말하자 추자현 역시 행복해라고 답하며 눈물을 닦았다. 우블리의 진심 백 퍼센트 담긴 특급 이벤트에 많은 누리꾼은 진짜 멋있다, 나도 저런 남자친구 있으면 좋겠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
지난 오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이 너는 내 운명에서는 사랑하는 마누라 추자현 생일을 맞아 깜짝 이벤트를 해주는 우효광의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우효광은 추자현 몰래 꽃다발과 딸기가 콕콕 박힌 초코 케이크를 준비했다. 그러면서 삐뚤삐뚤 초등학생 글씨지만 한자씩 정성이 가득 담긴 우효광의 편지에 고마움과 기쁨의 눈물을 쏟아냈다. 추자현은 소박하지만 그 어떤 선물보다도 사랑이 느껴지는 남편의 편지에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던 것. 닦아도 계속 터지게 편지를 읽어주는 우블리의 모습은 시청자들을 감동시켰다. 중간에 예순이야, 예술이야라며 다소 엉뚱한 우효광의 말에 추자현은 쉽사리 편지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다. 하지만 편지를 확인한 추자현은 이 말이 일순이라는 뜻을 알고는 감동에 젖어들었다. 우블리가 쓴 삐뚤빼뚤 한글 손편지 보고 눈물 뚝뚝 흘린 추자현. 우블리 우효광의 사랑 가득 담긴 손편지를 보고 감동한 추자현이 쉴 새 없이 눈물을 흘렸다. 이어 그는 생일 축하해라는 어눌한 한국어와 함께 서프라이즈를 펼쳐 추자현을 기쁘게 했다. 초에 불을 붙이고 파티를 시작하려는 찰나 우효광은 직접 한글로 쓴 편지를 공개하며 사랑꾼 면모를 뽐냈다. 손편지와 더불어 한 줄 한 줄 추자현의